장시간 앉아있는 현대인들이라면 목과 어깨 주변이 돌덩이처럼 딱딱하고 많이 무거우실 텐데요. 평소 생활 습관을 고치지 못한다면 목 통증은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. 경추는 머리 중심을 잡기 위해 버티고 있는데요. 장시간 업무를 보는 직장인들이라면 목이 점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. 머리는 평균적으로 오 킬로그램 정도인데요. 머리가 돌출되면 최대 약 이십오 킬로그램까지 하중을 버티게 됩니다. 통증이 안 생길래야 안 생길 수가 없는 환경이 조성된 거죠. 따라서 경추가 버티는 힘이 가해지다 보니 목 주변 근육들이 경직되고 결국 만성 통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. 하지만 꾸준한 스트레칭과 간단한 운동으로 약해진 근육은 길러주고 경직된 근육을 풀어준다면 통증은 마법처럼 사라지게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마법의 운동법 알아볼까요?
한 손은 쇄골 위에 올리고 가볍게 누르며 고개를 살짝 틀어 턱을 천장 위로 들어주세요. 그대로 십 초 유지해주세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고개를 살짝 틀어 턱을 천장 위로 들어주세요. 십 초 유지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엔 양손을 가볍게 누르며 턱을 천장 위로 들어주세요. 마찬가지로 십 초 유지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한 손은 머리를 잡고 귀와 어깨가 멀어지도록 그대로 당겨주세요. 십 초 유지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엔 대각선으로 가볍게 당겨주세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귀와 어깨가 멀어지도록 가볍게 당겨주세요. 십 초 유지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엔 대각선으로 가볍게 당겨주세요. 몸을 구부려 양손은 뻗은 상태에서 손머리 위로 만세해주세요. 십 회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허리를 펴고 양손은 멀리 밀어준 상태에서 시선은 천장을 바라봐 주세요. 십 회 진행해주세요.
자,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목이나 어깨 통증을 잡을 수 있는데요. 조금만 시간 내주셔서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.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